안녕하세요. 스티브한 부동산 티비의 스티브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스티브가 부동산 하면서 만난 사람 그 첫 번째 에피소드 Township of Langley 시의원 후보로 나오신 장민우 마이클 챙 후보님 모셔서 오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후보님께서 거기서 지금 계신 지 꽤 오래됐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어, 제가 이천육 년에 캐나다로 이민 왔습니다. 이민 와서 township에서만 십육 년 동안 살았습니다.
네. 와, 십육 년 전에 랭리면은 지금은 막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인구가 네, 그 전에 거기로 이제 이민을 바로 가셨다는 것도 쉽지 않으셨을 텐데 이렇게 시의원 후보로 나오시게 된 그런 어떤 계기가 그럼
예, 예. 예, 예. 그 저희 township에 지금 거의 칠천에서 팔천 명 정도 되는 교민이 사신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분들이 과연 그 township에서 이루어지는 행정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내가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 내가 살면서 불편하면 내가 그게 어떤 식으로 해소가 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교민분들이나 어떤 그 타지에서 오셔서 그쪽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좀 더 편하게 그 자기의 그 생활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자기가 비즈니스 하실 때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그런 서비스를 제공.
네. 이런 저 시의원은 아무래도 이념에 대한 선택이 아니라 실제로 저희 동네에서 어떤 참된 일꾼을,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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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를 대표해서 일해 주실 분을 뽑는 거라서 정말 네네.
굉장히 정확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은 주정부에서는 사실은 예산을 편성하는 기능이 많습니다.
네네.
근데 지방의회는 그 편성된 예산이 우리가 모든 분들이 살고 있는 일반 생활 속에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한 작은 것들을 결정하는 게 지방의회거든요.
네네.
그래서 뭐 여기에 우리가 길이 하나 더 필요하다든가 공원길을 새로 조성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뭐 쓰레기를 며칠 날 무슨 요일 날 버려야 된다든가 이렇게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모든 사안들이 만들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은 더 중요한데.
네네. 그쵸. 네네. 말씀 중에 진짜 저도 와닿는 부분이 이 시의회, 시의회가 진짜 저희가 피부에 와닿는 그런 행정 일을 또 해주시니까 뭔가 불편함이 있는데 이런 언어에 대해서 원활하지 못하면 그냥 컴플레인도 못하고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을 우리 후보님께서 이제 귀찮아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캐나다가 이 한국 전쟁에 진짜 참전을 했잖아요.
아유. 예, 예.
되게 수많은 국가들 중에서 저희가 세 번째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굉장히 좀 저 많은 캐나다인이 예, 참전했다.
그러니까 뭐 캐나다가 우리가 아는 것보다는 한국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입니다. 예, 그래서 그 한국전에서 캐나다군이 가장 큰 공을 세운 전투가 가평 전투입니다.
네. 가평. 네네.
어, 사 년 전인가 가평군에서 저한테 한번 연락이 왔습니다. 연락이 와서 가평석을 좀 세우고 싶은데 어, 좋은 장소가 없겠느냐.
네. 네.
그래서 연락이 와서 이제 랭리 township 시장님이랑 뭐 개인적으로 친분도 있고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허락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캐나다 최초의 가평전투 기념석이 이제 랭리 타운십에서 지금 이렇게 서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 캐나다 최초로 가평 전투에 대한 어떤 기념비가 이 랭리에 세워져 있다는 거.
예, 예.
또, 또 후보님의 또 역할 굉장히 크셨고. 시월 십오일이잖아요, 선거가요.
예, 예, 예.
네. 근데 사전 투표도 시-, 실시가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시월 십오일은 본선거일이고요.
네.
이제 그거는 이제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열네 곳에서 아무 곳에서나 이제 저 투표를 하실 수 있고요.
네. 네. 주로 보통 학교에서 보통 하는데, 네.
어, 학교에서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 이제 장소가 있고 시월 오일서부터 십삼 일까지 사전 선거가 있습니다.
네. 시월 오일부터 십삼일까지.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시월 오일부터 십삼 일까지 어, 일요일이랑 월요일을 제외하고 나머지 요일에 투표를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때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어, 날짜마다 지정되는 장소가 따로 있습니다.
아, 사전 투표가 다 오픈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첫날 시월 오일은 이제 랭리 타운십 시청에서 하고요.
음, 시청에서. 네.
그다음에 그 다음 날은 뭐 그 뭐 알도 그룹 지역별로 예, 그 사전 투표할 수 있는 날짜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 오 번을 받으셨다고.
예, 예, 하이파이브입니다. 그래서 예.
아, 하이파이브. 아, 네네. 그래서 거기서 봤을 때 일 번부터 뭐 이렇게 한 스물여덟 명 있어요.
그러니까 그 성이 먼저 나옵니다. 씨에이치엔지가 먼저 나오고 그다음에 마이클이 나오거든요.
아, 네네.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챙을 찾으시면 되겠네요.
예, 예.
챙 찾기, 그죠?
예. 그래서 그것도 이제 그 번호 순서도 제비 뽑기 했습니다.
네. 제비 뽑기.
예, 예.
아, 네.
다행히 그래도 뭐 의미가 있는 숫자가 나와서 예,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딱 좋잖아요. 네. 맞아요. 이십이 번이었으면 어떻게 했을 뻔했어요.
씨에이치에이엔지 파이브입니다.
네. 어, 그것도, 아, 의미, 의미가, <laughs> 약간 뭐 비티에스인가?
예.
이렇게.
예.
<laughs> 네네.
뭐 그리고 이제 그
오 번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제 이름에다 이자만 붙이면 체인지예요.
네. 아, 체인지.
예, 그래서 Chang for Change라고 해서 어, 뭔가 이제 새로운 변화를 원하면 어, 챙을 뽑아 주십시오.
네. 네.
이런.
저도 지금 저 와닿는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부동산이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지만 여전히 수요 대비 공급은 이런 저, 아, 처리 상황이 있어서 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예, 예.
네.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아, township에 사십오 층짜리가 필요하냐?
네.
단순하게 그거 하나만 보고 저는 그거를 평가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매년 township에 한 오천 명에서 칠천 명 정도가 들어옵니다.
네. 엄청난 수네요. 네.
지금 십오만 명이 훨씬 넘었는데 아마 이 년 정도 지나면 코키틀람보다 인구가 많아질 거고요. 어, 십 년 지나면 아마 버나비보다 인구가 많아지지 않을까.
네.
그러면 메트로 밴쿠버에서 한 세네 번째로 큰 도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 잔재를 갖고 있거든요.
네. 네.
좀 중장기적이고 좀 이렇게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전체 그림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의회가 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해요.
네. Township of 랭리에서 영어, 어, 인도, 그 다음에 한국어라는 게 세 번째라는 거에 대비해서 지금 시의원은 지금 여덟 명 뽑죠.
예.
그런 거.
예, 예.
그리고 시장님까지 한 명에서 아홉 분인데 아무도 한국인을 대변한 분이 이제까지 없었다. 아마 최초 이제 최초에 있을 테니까요.
예.
그래서 시의회에 균형이 있어야 되는데 그 역할을 꼭 아까 말한 가교 역할을 어, 해주실 거를 믿고 다시 한번 주-, 기억하실 거는 하이파이브.
아, 예. 예. 하이파이브.
<laughs> 하이파이브. 시월 오일부터 사전투표 시작하고요. 그다음에 아, 본 선거 날은 시월 십오일.
예.
축하 메시지를 한 백 통, 한 이백 통 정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진짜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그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쁘신데도 네, 아닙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하이파이브 하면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시월 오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장민우 후보님 위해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같이 하이파이브 할까요?
예.
하이파이브! 됐나요? 아이고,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